킹제임스 성경 열왕기하 일 장. 그때 아합이 죽음 뒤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반역하였더라. 그리고 아하지야는 사마리아에 있던 그의 윗방에서 격자창을 통하여 아래로 떨어지는 바람에 병들었더라. 그리하여 그가 전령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라. 내가 이 질병에서 회복할 수 있을지 에크론의 신 바알제붑에게 물으라 하였더라. 그러나 주의 천사가 티셉족 엘리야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일어나라. 사마리아 왕의 전령들을 만나러 올라가서 그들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에 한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크론의 신 바알제붑에게 물으러 가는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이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내가 올라간 그 침상 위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요, 오히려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엘리야가 떠났더라. 이후에 전령들이 그에게 다시 돌아왔을 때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지금 다시 돌아왔느냐 하였더라. 그런즉 그들이 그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한 남자가 우리를 만나러 올라와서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를 보낸 왕에게 다시 돌아가서 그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에 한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크론의 신 바알제붑에게 물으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올라간 그 침상 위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요, 오히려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나이다. 그러자 왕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를 만나러 올라와서 이런 말들을 너희에게 알린 자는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느냐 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기를, 그는 털이 많은 남자였고 그의 허리 둘레에 가죽으로 된 허리띠를 둘렀나이다 하였더라. 이에 그가 말하기를, 티셉족 엘리야로다 하였더라. 그때 왕이 그에게 한 오십인 대장을 그의 오십인과 함께 보냈더라. 그리하여 그가 그에게 올라갔는데 보라, 그가 한 언덕의 꼭대기 위에 앉았더라. 그런즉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너 하나님의 사람아, 왕께서 말씀하시기를 내려오라 하셨도다 하였더라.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하여 오십인 대장에게 말하기를, 만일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때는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너와 너의 오십인을 살을지어다 하였더라. 그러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그와 그의 오십인을 살랐더라.
또다시 그가 또 다른 오십인 대장을 그의 오십인과 함께 그에게 보냈더라. 이에 그가 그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너와 너의 오십인을 살을지어다 하였더라. 이에 하나님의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와 그의 오십인을 살랐더라. 그러자 그가 다시 세 번째 오십인 대장과 그의 오십인을 함께 보냈더라. 이에 그 세 번째 오십인 대장이 올라가서 도착하였으니 엘리야 앞에서 자신의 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그에게 간청하며 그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오 하나님의 사람이여, 제가 당신께 간구하오니 저의 생명과 당신의 종들인 이 오십인의 생명이 당신의 목전에 귀하게 되도록 허락하소서. 보소서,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이전 오십인 대장 둘을 그들의 오십인 부대들과 더불어 태워 버렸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제 생명이 당신의 목전에 귀하게 되도록 허락하소서. 그러자 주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그와 함께 내려가라. 그를 무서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그가 일어나서 그와 함께 왕에게 내려갔더라. 그리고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에크론의 신 바알제붑에게 물으려고 전령들을 보낸 이유가 이스라엘에는 그분의 말씀에 관하여 여쭐 만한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 아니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올라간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요 오히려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더라. 그렇게 하여 엘리야가 전한 주의 말씀에 따라 그가 죽었더라. 그리고 여호람이 유다왕 여호샤팟의 아들 여호람의 제이 년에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였더라. 이는 그가 아들이 없었기 때문이라. 이제 아하지야가 행한 그의 행적들 중 나머지 것들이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들의 책 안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